가로시, 그 상대는 레나탈!
오, 레나탈 전사 스킨도 있네. 오, 뭐야?
단순성이 있지.
오, 간지나네. 아, 고수사두장. 장소 없음. 영능 효과 바뀌어요? 오, 오, 아니 심지어 유지, 영능 살짝 밑에 유지되는 거 봤어 방금? 영능 효과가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려. 피 흘러내리듯이. 봐봐. 안 쓰네 이제. 이따 봐봐요.
고통이 나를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슥 흘러내림. 이 밑에 슥 하면서 간지 나는데?
맞춤형 갑옷입니다.
느낌 있게 만들었네. 이거 근데 왜 좋냐?
상자 안에 뭐냐고?
이 덱 왜 할만해 보이냐?
품.
다 써버리죠, 주인.
아니 지금 체력 단련 있었다 생각해봐. 게임 터졌는데? 상대방이 전사라서요. 맞는 말 하지 마세요 님들아. 유튜브 각을 잡아야 되는데 헛소리 하지 마. 그냥 미쳤는데? 이것만 해. 알겠어?
아제로스의 그 어떤 힘도 나를 막을 순 없어. 막을 테면 막아봐.
야, 미쳤는데? 덱 개잘 짰는데 이거?
유튜브쟁이들도 진실을 알아야 해. 이건 똥덱이야.
고통이 나를
아니 아직 죄송한데 아직 다 안 굴렸어요.
난 싸우지 못할 정도로.
왜 님, 왜 님 말대로, 왜 님 말대로 완, 완료를 해요? 아직 결과 안 나왔어요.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음. 오.
다 공격이다! 전리품 챙기고 쫓아라!
막을 테면 막아봐!
아, 근데 전사 생각보단 안 구리다. 사제보단 훨씬 느낌 좋은데? 사제는 하면서 아 펠라거스 의존도가 너무 높다, 이거 맞냐? 이랬는데 전사가 훨씬 느낌 좋은데?
상자 안에 뭐냐고? 애정 물품.
약으로 가득한
막을 테면 막아봐!
왜 느낌이 괜찮지 이게? 이 덱이? 왜, 왜 괜찮지? 고수사가 두 장이라서 손패가 안 마른 덕이 큰 것 같은데? 그지? 손패가 말랐을 때 이런 것도 생각해봐야 돼.
그 어떤 힘도
되게 고점이라서 그렇다. 고점은 아니야. 왜냐면 체력 단련 한 장도 없었던 거는 고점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체력 단련이 이 덱의 고점이야. 상대가 전사라서 오히려 방금 소용돌이 각이 안 나온 거기도 해. 반대로 말하면 올그라 소용돌이 각이 안 나온 거기도 해. 상대도 전사잖아요는 그렇게 뭐 치트키로 말할 순 없어.
그럼에도 정말 달콤하구나. 속보! 전리품이다! 전리품 챙기고 쫓아라!
오!
구십팔, 구십구, 백!
느낌 괜찮은데? 박밀? 내 상대 손패가 엄청 많긴 해. 방문, 영능 두 개 피해 입었으니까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올그라를 피니시로 쓰자.
공격이다!
상대방이 방어도를 지금 한 사십쯤 쌓은 것 같은데 그냥 뚫린다. 어? 끝났다고?
최전방으로!
아.
기다릴 수 없다. 기다릴 수 없다.
아 근데 이 콤보 진짜 개억지다. <laughs> 장소 보여주려고 하는 개억지 콤보다. 갈반가라 했으면 더 셌을 텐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억지임. 이제 근데 다들 선수들이 자러 갔나 보네. 아까 막 스무 명씩 있었는데 몇 명 없어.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아니 이게 웬 친추?
어, 책이 훼손됐잖아.
천천히 갑시다. 동전 쓰면서 경거 망동하는 덱은 아니야. 경거 망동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제.
상자는 뭐냐고? 애정 물품.
경거 망동 하지 않으면 이거 <laughs> 흠. 어우, 버프 바라네. 근데 이 정도 버프는 나쁘지 않아. 극복할 만해. 이 정도 버프면 나도 인정할 만해.
음식 식잖아.
완전 win이네. 오.
전리품이다. 전리품 챙기고 쫓아라.
주입형 도끼 근데 진짜 쓰레기다. 내가 주입형 도끼 처음에 말했던 거랑 똑같네 그냥. 이거 주입 절대 못할 거라고. 하수인 안 죽이고 잘 모아야 되는 덱인데 떡대를 하려면 하수인을 잘 모아야 되는데 동시에 주입도 세 개 해야 돼. 불가능해 이거 조건이 그냥. 이거 그냥 주입 없이 써야 돼요. 가끔 주입한다 정도. 흑마 미쳤다고요? 흑마덱이 미친 거는 당연한 거예요. 저희들도 해봤잖아요 아까.
맞춤형 갑옷입니다.
현재야 그거 해봐 그거 대재앙 가루.
어? 아, 아니지. 나 죽네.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명을 따르겠다.
올그라가 나가면서 얘한테 죽죠. <laughs>
야! 소리 지르지 마! 불 조금 지른다고 다치는 사람 없어!
이거 그냥 때리는 순서 완전 랜덤이네 그냥. 딱 퇴근할 체력이면 그냥 때리자마자 퇴근할 수도 있겠는데? 그냥 완전 랜덤이네 이거 그냥.
음식 식잖아.
난 싸우지 못할 정도로 어리지 않아. 어린 늑대를 위하여!
명을 따르겠다.
생각보다 버티고 있어요. 장소. 장소 배치 좋았다. 팔, 칠, 십오, 십칠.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여기도 줬으면 삼 뎀 추가되네. 그죠?
어린 늑대를 위하여!
삼 뎀 추가까지. 괜찮은데? 느낌은 괜찮은데? 그냥 무난한 티어 덱일 것 같은데?
가로시, 그 상대는 실바나스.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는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근데 장소가 진짜 무조건 필요하네요. 장소랑 고수사가 이 덱의 유연함을 담당하고 있어. 장소랑 고수사가 굉장히 중요함.
창시합 넣는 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님들이 창시합을 안 써봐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맛있는 연회야.
창시합을 넣자는 이야기는.
상자 안에 뭐냐고? 애정 물품.
오, 심연 두 개. 곰. 오케이.
고통이 나를 부른다.
내가.
다 써버리죠, 주인.
장소 카드 근데 일반이랑 황금이랑 너무 차이 많이 난다. 그죠?
이 녀석이 연애 가치가 있었어요.
하수인은 일반이랑 황금이랑 차이 거의 안 나는데. 하수인은 일반 테두리가 은색이거든? 황금 테두리는 황금이고 당연히. 근데 장소는 일반 테두리가 똥색이야. 어? 아씨, 왜 덱이 괜찮아 보이냐? 그럼 안 되는데. 이게 사냥꾼 템포 따라갈 정도면 괜찮은 템포라는 거거든요? 사냥꾼 템포를 따라가죠. 사냥꾼이 일만원 일만원이고 막 간식 바르고 이랬는데 템포가 따라가진단 말이지. 음...
룩타 로갈.
왜 좋냐 덱이. 나 진짜 계속 이상해. 왜 덱이 좋을까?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되는데 덱이 좋아.
이 계곡에서 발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빙덧이네. 다음 턴 십오 뎀. 사전체험이라 그렇다고요? 전사도 사전체험이잖아. 이 덱도 완성본이 아닌디. 많이 아프긴 하네 근데. 어? 빙이 없네. 포기다. 킁킁이 나오면 킬각이란 뜻이거든요, 포기면.
룩타 로갈. 다 공격이다. 전리품 챙기고
근데 킁킁이 나오면 킬각이다 정도면 나쁘지 않은 최후인 것 같긴 해. 레오크는 킬각 아니거든요 지금. 사, 칠, 팔. 음. 삼분의 일 내지는 뭐 상대방이 카드 있으면 지는 거긴 한데. 어우, 알티모르. 근데 알티모르 주입 생각보다 존나 쉽다. 근데 진짜 왜 쉽냐 저거 도대체. 이게 카평 때 생각이랑 굉장히 다른 카드가 많아. 알티모르가 항상 칠에 나오네. 솔직히 지긴 했는데 전사 막 님들이 무시한 것만큼 개 허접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적당한데?